병력을 퍼붓고 있어.
공포가 느껴지는
업그레이드 완료. 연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약한 기다리는 것이
아몬의 병력이 모든 방향에서 공격해오고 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버텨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라가 큰 위험에 처한 것 같군.
업그레이드 완료.
자, 특공대, 영웅이 될 시간이다.
때가 왔군.
업그레이드 완료.
이미 시작했다.
병력을 나에게 보내라, 아르타니스. 그들의 힘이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부하들아, 여왕님을 지켜라.
업그레이드 완료.
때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미 시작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해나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비는 약하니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이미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
업그레이드 완료.
때가 왔군. 시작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항해보아야 고통만 더 커질 뿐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미 시작했다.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내가 한숨이다. 방해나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 내가 왔군. 내가 한숨. 이미 시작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왠지 유용할 것 같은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막 가동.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방해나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시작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당신은 필요 없다. 처치할 적이란 내가
공포가 느껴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짧은 것들이 왜 그렇게 죽지 못해 안달인지 모르겠.
광물이 부족합니다.
힘은 여기선 아무 쓸모가 없다.
이미 시작했다. 내가 왔군.
난 전에도 젤나가를
이미 시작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상대하고 죽인 적이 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내가 한숨이다. 방해나 하지 마라. 내가 왔군. 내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방해나 하지 마라.
저 배신자에게 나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의 병.
광물이 부족합니다.
두려움을 버려라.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한시대의 종말이 다가왔나.
내가 한숨이다. 놈들의 공포가
판단입니다. 다 죽여라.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왔군. 이미 시작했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다. 우리의 신은 고대 서약을 깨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해나 하지 마라.
우리를 내던져.
자유 약한 자의 변명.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자유 약한 자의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고
업그레이드 완료.
놈들의 공포가 느껴진다.
유닛 반응 없음.
자비는 약한 자의
전쟁의 함성, 고통의 복.
하지 마라. 내가 한수이다. 이제 시작한다.
네가 다른 이들에게 가한 고통을 느껴.
내가 왔군. 내가 한수이다. 방해하지 마라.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아, 잡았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를 기다리는 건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넌 나에게 아무것도 몰라. 젤나가의 무한의 손.
광물이 부족합니다.
뒤틀린 거짓말. 우리는 관심 없어.
방해하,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방해하지 마라. 내가 한수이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우리가 해냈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약해지는 게 느껴진다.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이. 내가 왔군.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내가 왔군. 하지 마라. 놈들의 공포가 느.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업그레이드.
해결사를 찾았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비는 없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새로운 힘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보호막 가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같은 것은 없을 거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방해나 하지 마라. 이미 시작했다. 때가 왔군.
업그레이드 완료.
긴급 보호막 활성화.
공포가 느껴지는군. 방해나 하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한숨이다.
자비는 없다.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방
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긴급 보호막 활성화.
광물이 부족합니다. 십이 등급 사이오닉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해냈어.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놈들의 공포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전쟁의 함성, 고통의 도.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가 다른 놈들에게 가한 고통을 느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옥에나 가버려.
업그레이드 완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의 수정이 다시 한번 지나간다. 특공대, 가서 저 수정을 박살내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비는 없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정에 숨을 생각 마라.
때 자비는 약한 명일 뿐. 때가 왔군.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이미 시작했다. 내가 한숨이다. 때가 왔군. 방해하지 마라. 내가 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가 해냈어.
업그레이드 완료.
어떻게 받아들이지?
보호막 가동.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방해나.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핵공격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호막 가동.
훌륭해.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 싸웠다, 친구. 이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
방해나 하지 마라.
잘 가라.
놈들의 공포가 느껴지는군.
잘 싸웠다, 캐리.
자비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아르타니스,
내가 한숨이다.
짐.
이미 시작했다.